자신이 진리를 발견했다고 느낀 순간 다른 모든 것을 잊어라. 의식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로 살아간다는 것이다. 인간은 늘 자신을 찾아 헤맨다. 자연은 우리를 몇 번이고 속일 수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를 속일 수 없다. 진리는 보통 세 가지 단계를 거친다. 처음에는 조롱으로 받아들여진다. 그 다음에는 격렬히 반대받는다. 마지막으로는 자명한 것으로 인정받는다. 슬픔은 사람을 깨닫게 만든다. 불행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미워하며 행복한 사람들은 다른 이들을 미워한다. 연약한 인간은 끊임없이 이유를 찾는다. 강인한 인간은 해결책을 찾는다. 행복은 움켜잡을 수 없다. 너무 많이 움켜잡으면 더는 행복이 아니다. 행복은 마음속에서 비롯된다. 그것은 환경이나 상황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모든 고통의 근본 원인은 우리의 욕망이다. 가장 단순한 것이 가장 어려운 것이다. 사랑은 무엇보다도 현명하게 사는 법을 가르쳐준다. 불만족은 가장 큰 부자를 불행하게 만든다. 우리의 삶은 우리 마음이 만든다. 위대한 것은 행동이다. 성공의 열쇠는 자기 자신을 통제하는 것이다. 인간은 자유로워지기 위해 희생을 해야 한다. 지혜는 경험에서 나온다. 경험은 실수에서 나온다. 진정한 친구는 어려운 시간에 찾아온다. 늦게까지 깨어 있어도 아무것도 배우지 않으면 아무 가치가 없다. 많이 읽는 것은 지식을 늘리지만 현명한 것은 경험을 늘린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은 세계를 이기는 것이다. 인간은 자신의 운명을 창조한다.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삶을 만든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을 피하려는 것이다. 노력하지 않는 삶은 무료로 주어진 것보다 더 가치 없다. 자신을 이기는 것은 가장 큰 승리이다. 행복은 자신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일과 즐거움은 각자가 마음을 먹여 살린다.
인간은 스스로 자유를 선택할 수 있다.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 행복은 단순함에서 비롯된다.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 자유로운 존재이다. 행복은 우리 자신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가장 중요한 순간은 지금 이 순간이다. 인간은 자신의 삶을 선택할 권리가 있다. 모든 인간은 믿음을 가질 권리가 있다. 행복은 삶을 단순하게 살면 찾아온다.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 행복은 마음의 평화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행복하면 어떤 환경에서도 행복할 수 있다. 진정한 행복은 자기 자신을 찾은 것이다. 나 자신을 사랑하면 세상을 사랑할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면 세상을 이해할 수 있다. 마음이 행복하면 무엇을 하든 행복하게 된다. 마음의 평화는 눈앞의 작은 기쁨에서 비롯된다. 진정한 행복은 다른 이들과 나눌 때 찾아온다. 지능 있는 사람들은 아이디어에 빠져든다. 평범한 사람들은 사건에 빠져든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사람에게 빠져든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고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삶을 형성한다. 불행은 더 이상 삶의 여러 측면을 인식하지 못하게 만든다. 불행은 우리의 정신을 정화시키고 깊이 생각하게 만든다. 성공은 용기 있는 사람의 손에 있고 무기 없는 사람은 운명에 맡겨져 있다. 슬픔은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만든다. 자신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것은 내면의 풍부함이다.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바라지 않는다. 우리의 속성과 성격은 우리의 삶의 결과물이다. 자기 자신을 알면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안다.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다. 인간의 삶은 그의 사고에 의해 결정된다.
무지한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을 확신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은 항상 의심한다. 많이 생각하고 적게 말하라. 인생은 긴 꿈이다. 그 꿈에서 깨어나지 않는 이상 우리는 진정한 삶을 알지 못한다. 진리는 단순하고 간단한 것이다. 생각은 우리의 몸을 만들고 우리의 삶을 형성한다. 지식은 힘과 자유를 준다. 어려움은 행복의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된다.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평온에 달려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혼의 포로이다. 지혜는 인간의 최고의 보물이다. 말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말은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 행복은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물질적인 성공은 내면의 안정과 만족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주인이자 종이다. 자기 자신을 이기면 세계를 이길 수 있다. 시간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원이다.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가장 조용한 사람들이다. 나 자신을 이해하면 세계를 이해할 수 있다. 배우는 것은 영원한 젊음을 의미한다. 사랑은 인간의 마음을 정화시키는 강력한 힘이다. 내면의 자유는 모든 외부 제약을 뛰어넘는다. 실패는 새로운 시작의 기회이다. 마음의 평화는 우리의 마음의 풍요로움에서 비롯된다. 결정적인 순간에 인간은 자신의 운명을 만든다. 세상은 우리 자신의 거울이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을 피하는 것이다. 우리의 삶은 우리 자신의 마음의 반영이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은 우리의 내면을 충족시키지 못한다. 인간은 생각에 의해 성장하고 변화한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삶을 정의한다. 무의미한 삶은 죽음과 같다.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라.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자신의 업적으로 만든다. 자신을 이긴 사람은 누구도 이길 수 없다. 평화는 자신의 마음에서 찾아야 한다. 자기 자신의 삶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것이 세상을 변화시킨다. 결정적인 순간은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지혜 있는 사람은 결코 놀라지 않는다. 놀라는 사람은 지혜가 없다.